라디오 책방. 함께 읽고 더불어 나누는 책 속의 이야기. 오늘은 희망의 책 대전본부 강신철 이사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난주부터 이번 주 초까지가 정말 추웠습니다. 눈이 얼어서 길도 많이 미끄럽고요. 잘 지내셨습니까?
예, 정말 이렇게 추운 거는 참 오래간만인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대전에서.
아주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요. <laughs>
저도 차 이제 퇴근하는데 막 빙판길이라서 놀랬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참 겨울이요. 추워야 맛이긴 하지만 너무 추울 때 피해 상황이 많아서 또 걱정인데요. 잘 지나가셨기를 바라고요. 자, 오늘 추위도 잊게 해줄 재미난 책 한 권 오늘도 소개해 주셔야죠.
예, 신경과학자 올리버 삭스가 쓴 아내를 모자로 착각한 남자를 준비했습니다.
이 책이 뇌과학 공부하는 분들이 많이 읽는 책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저자는 어떤 분입니까?
올리버 삭스는 신경학 전문가이자 작가이기도 합니다. 영국 런던에서 태어나서 옥스퍼드 대학에서 의학 학위를 하고 미국으로 건너가서 이제 UCLA에서 신경학 인턴 과정을 마치고 뉴욕 병원에서 신경학 전문의로 일을 했고 컬럼비아 대학에서 신경정신과 임상교수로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2015년에 82세 나이로 돌아가셨죠.
네, 그렇군요. 제목이 참 특이한데 어떤 책인지 소개해 주실까요?
네, 이 책은 올리버 삭스가 신경병 임상의로서 환자들과 특별한 교감을 나누면서 겪은 이야기를 모은 것입니다. 단순한 임상 기록의 차원을 넘어서 환자들 내면의 이야기를 소설처럼 세세하게 그려낸 작품인데요. 노벨상감으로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글 하나하나가 작품성이 높고 감동적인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환자들과의 교감, 특별한 애정이 느껴집니다. 맨 처음에 이 책을 어떤 계기로 쓰기 시작하셨을까요?
그 답을 하기 전에 남씨 아나운서님께 질문 하나 할게요.
네.
의사와 생물학자 사이의 차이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의사와 생물학자, 둘 다 이 생명을 다루는 것 같지만 의사는 이제 어쨌든 환자인 우리 사람들에 대한 연구고 생물학자는 좀 모든 생물체를 다 연구한다는 게 다르지 않을까요?
공부 많이 하셨나 봐요. 정답입니다. <laughs> 올리버 삭스는 질병과 병을 구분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사람이나 동물은 모두 질병에 걸리죠. 근데 동물은 질병에는 걸리지만 병은 안 걸리는데 반해서 사람은 질병에도 걸리고 병에도 걸린다고 합니다.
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몸에 상처가 나고 병균이 들어오는 것을 질병에 걸렸다고 하죠. 질병에 걸리면 육체적 고통이 있겠죠. 그건 사람이나 동물이나 똑같아요. 그런데 사람은 육체적 고통뿐만 아니라 그 질병으로 인해 심리적으로 위축되기도 하고 심하면은 자기 정체성마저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올리버 삭스는 환자의 질병을 치료한 과정을 기록한 병력에는 그 질병을 이기려고 싸우는 당사자와 그 환자가 겪은 경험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전해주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이라는 주체, 즉 고뇌하고 고통받고 병과 맞서 싸우는 주체를 중심에 놓고 임상 기록을 남겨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 책을 썼다고 합니다.
질병을 하나의 객관화된 현상으로 기록을 한다면 단순 병력에 불과하지만 사람을 중심에 놓고 임상 기록을 한다면 병을 앓고 있는 사람의 살아있는 역사가 된다는 말씀인데요.
네.
그렇게도 진짜 볼 수 있겠네요. 책 제목 자체가 좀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저에게는. 아내를 모자로 착각한 남자. 무슨 사연이 있길래 아내를 모자로 착각했을까? 하필이면 또 왜 모자일까? 이런 질문들이 떠오르던데요.
예, 이 책에 총 24편의 글이 4부에 걸쳐서 실려 있는데요. 그중에 아내를 모자로 착각한 남자는 일부 상실편의 첫 번째 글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사람의 얼굴과 사물의 형태를 분간할 수 없게 된 음악교사가 모자를 집어든다는 것이 옆에 앉아있는 아내의 머리를 만지작거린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네.
이 음악교사는 심한 그 기억상실증으로 안면 그 인식 불능증에 걸린 거죠. 일부에서는 이제 기억상실 증세를 보이는 환자들이 다양한 임상체험 이야기들이 등장하는데 오른쪽은 잘 보는데 왼쪽만 보지 못하는 여자 이야기, 또 밤마다 침대에서 떨어지는 남자 이야기, 문학적, 예술적 혹은 수학적으로 놀라운 천재성을 보이는 저능아 이야기, 또 바흐 전곡을 외우는 백치 이야기 등 어찌 보면 우리와는 전혀 다른 세계에서 살아가는 듯한 그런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네. 어찌 보면 이젠 일반적이지 않은 조금은 좀 슬프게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사연들일 수도 있는데요. 이유야 어떻든 간에 일반인들과 어울려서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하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잖아요.
아무래도 그렇겠죠. 그래서 아마 올리버 삭스는 이 책을 세상에 펴냈을 겁니다. 우리가 사고를 당해서 다리를 다치면 다리 저는 것처럼 뇌에 어떤 손상을 입으면 그에 상응하는 증세가 나타날 뿐입니다. 그 사람은 환자이기 때문에 그런 증상을 보이는 것일 뿐 인간성이 나쁘거나 인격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 책에는 뇌의 손상으로 인한 증세, 도파민이나 세로토닌 분비가 부족하거나 과잉 분비돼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증세들이 약물을 투여하거나 수술을 통해서 치료에 성공한 사례들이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오, 좀 구체적으로 어떤 사례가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4살 때부터 투렛 증후군이라는 병을 앓은 레이라는 머리 좋은 청년이 있었습니다.
뚜렛 증후군은 그 신경 전달 물질인 그 도파민이 과잉 분비되어서 나타난 증세인데 얼굴 근육이 실룩거린다든지 눈을 자주 깜빡거리는 등 그 틱 증세도 그 뚜렛 증후군의 일종입니다.
네.
이 청년은 지능도 뛰어나고 성격도 아주 강인하지만 뚜렛 증후군을 앓고 있어서 욕을 입에 달고 살고 뻔뻔한 짓을 많이 해서 직장에서도 쫓겨나고 사회생활을 정상적으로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다행히 올리버 삭스를 만나서 3개월간 할돌이라는 도파민 억제제를 복용하고 증세가 좋아져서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오, 저는 알기로 이 도파민이 행복기제라고 알고 있는데 기분이 좋거나 쾌감을 느낄 때 도파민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것도 너무 많이 분비됐을 때 이렇게 병이 되는 거군요. 또 다른 예도 한번 들어볼까요?
예, 90세 할머니가 어느 날 갑자기 20세 소녀처럼 몸에 생기가 돌면서 건강해지는 이상한 증세가 나타났는데 이는 뇌에 세로토닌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이 과다 분비되어서 나타난 것이라고 합니다. 노인에게 활력이 생긴 것은 좋은데 세로토닌이 너무 많이 분비되다 보니까 뇌에 큐피드 병이 재발한 겁니다. 문제는 이 병을 치료하려면 세로토닌 분비를 억제하는 약을 먹어야 하는데 그럼 또 활력이 사라지겠죠. 다행히 올리버 삭스의 도움으로 페니실린 치료를 받아서 활력은 유지하면서도 큐피드 병을 치료해서 젊은이처럼 행복하게 여생을 보낼 수 있었다는 재미있는 이야기도 실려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뇌과학 하면 뭔가 어렵게 느껴지는데 알면 알수록 신기하고 참 재밌는 분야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MRI나 PET 그 촬영 기술들이 발달하면서 뇌의 신비가 하나하나 밝혀지고 있습니다. 의식의 작용이나 꿈을 꾸는 현상, 그 기억 메커니즘과 학습의 원리, 그리고 감정 조절 현상 등을 눈으로 확인하는 단계까지 와 있는데요. 뇌과학을 공부함으로써 우리 인간들의 행동과 심리를 과학적으로 이해할 수 있고 또 일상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많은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청소년들도 이 책을 읽고 뇌과학에 많은 관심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아내를 모자로 착각한 남자 책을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정리 한 말씀 해주실까요?
예, 우리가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과거에 평범했던 일상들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깨닫게 되듯이 이 책을 읽으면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현재와 미래의 일관된 기억의 연장선상에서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것, 또 가족과 친지들과 살아있는 동안 다른 어떤 것을 착각하지 않고 그들 자체를 알아보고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새삼 깨닫게 해주는 책이란 생각이 듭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 주말에도 책 한 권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했던 라디오 책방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희망의 책 대전본부 강신철 이사장님 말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